안녕하세요. 제가 시댁에서 겪었던 일들에 대해서 오늘 사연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남편이랑 제가 연애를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9년의 연애 끝에 10주년의 날짜에 맞춰서 결혼하게 되었었죠. 사회초년생 때 만나서 나이 앞자리가 바뀌고 제 청춘의 모든 시간에는 이 사람이 함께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남자친구, 남편 그 이상의 존재로 다가오던 사람입니다. 저희가 연애를 오래 하면서 양가 어른들과도 너무 서스럼 없이 친하게 잘 지내곤 했었습니다. 특히 제가 아버지가 안 계신데 시아버지가 연애 시절 때부터 저를 정말 친딸처럼 대해주시고 늘 챙겨주셔서 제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남편에게는 무뚝뚝한 아버지였지만 저에게 시아버지는 정말 늘 감사하고 따뜻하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호칭도 아버지라고 편하게 불렀습니다. 연지 일하고 있니? 바빠? 아니요, 아버지. 식사하셨어요? 응, 밥 먹었지. 다름이 아니라 너 나이대 아가씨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해서 내가 구두 한 켤레 샀거든. 사진 보냈으니까 봐봐, 연지야. 아버지, 정말 너무 이뻐요, 세상에. 이거 받으러 갈 겸 이번 주말에 수호 씨랑 갈 테니까 우리 데이트해요, 아버지. 그래. 예쁘면 다행이지 뭐. 얼른 일하고 밥 잘 챙겨 먹고 주말에 보자, 연지야. 네, 아버지 들어가세요. 늘 뭔가 예쁘게 보이거나 제게 필요한 것 같아 보이면 이렇게 스윗하게 선물도 자주 해주셨던 아버지셨죠. 늘 아빠의 빈자리로 인해서 서러움도 있었고 마음 한켠에 눈덩이처럼 쌓인 무언가가 있었는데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가 채워주셨고 제게 사랑을 참 많이 주셨어요. 시어머니는 약간 까칠하신 분이셨어요. 어머니, 음식 역시 최고예요. 한두 번 먹는 것도 아닌데 뭘 그러냐, 호들갑은. 아, 제가 너무 시끄러웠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아, 그래, 먹으라고, 얼른. 뭔가 제게 늘 신경이 곤두서 있다고 해야 할까요? 원래도 밝은 성격이고 아무렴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부모님이신데 제가 더 잘 모시고 예쁘게 보여야 한다는 생각이 커서 더 이쁘게 행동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늘 저렇게 저에게 타박을 하는 어머님에게 아버님은 뭐라고 하면서 제 편을 들어주셔서 속으로 사이다를 외친 적도 굉장히 많답니다. 남편과 결혼을 한 뒤 호텔 카페에서 미팅 중인데 호텔 레스토랑 식사권 2장이 생겼다고 저에게 시간 맞춰서 오라고 한 날이 있었어요. 퇴근하고 좋은 호텔에서 좋은 시간을 보낼 생각에 너무 들떠 있었는데 아버지께 전화가 왔어요. 연지야, 일하고 있지? 네, 아버지. 아버지는 어디세요? 바뀌신 것 같은데. 어, 맞아. 아니, 친구 좀 보고 가려는데 서울 쪽이라서 너네랑 저녁이나 먹을까 싶어가지고 연락했다.
아, 정말요? 아, 그러면 아버지 근처니까 저희 회사 1층 카페 어딘지 아시죠? 거기서 기다려주시면 퇴근하고 곧장 내려갈게요. 안 그래도 오늘 수호 씨랑 외식하려고 했는데 딱이네요. 거기 맛있는 곳이니까 어머니 거 갈 때 포장해드릴게요. 어머니께 전화드려서 포장해서 간다고 아버지가 말씀해주세요. 좋아하시겠어요. 어, 그래. 그러자꾸나. 자기만 쏙 빼놓고 갔다고 또 삐질라. 어차피 저희는 식사권이 있고 아버지 거는 결제하면 된다는 생각도 들고 좋은 곳에서 모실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남편은 그쪽에서 미팅 중이고 저랑 아버지가 그쪽으로 넘어가면 얼추 시간이 맞았던 상황이에요. 저희 회사 1층 카페에서 절 기다리시는 아버지를 모시고 함께 저녁을 먹기로 한 호텔로 향했죠. 남편이 저희가 도착하기 전에 미팅이 끝나서 먼저 레스토랑에 자리를 잡고 음식을 주문해뒀고 저희는 좋은 곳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아버지, 이거 제가 다 썰었어요. 이걸로 드세요. 진짜 맛있을 거예요. 아이고, 아무튼 딸이 최고요. 안 그러냐? 아무튼 김수호, 너는 처를 참 잘 뒀어. 요즘 눈 씻고 찾아봐도 연지 같은 아내도 며느리도 없더라. 내가 요즘 친구들 모임에도 빠지지 않고 나가는 게 우리 연지 자랑 하려고 나간다. 아버지, 저 진짜 감동이에요. 제가 더더 멋있는 사람이 될 테니까 더더 자랑하고 다녀주세요, 아버지. 식사를 마치고 어머니 음식도 포장해서 아버지께 전해드리고 그렇게 행복했던 날이 지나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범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주말이라 밀린 청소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께 전화가 와서 받았죠. 네, 어머니. 너 수호랑 같이 있니? 네네, 같이 있어요. 무슨 일이세요? 더러운 년, 가증스러운 년아, 당장 수호랑 집으로 와. 갑자기 저한테 저런 말을 하고 전화를 뚝 끊으셨고 살다 살다 저런 말을 처음 들어본 저는 너무나도 당황스러운 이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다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어머님이 전화가 왔는데 나한테 갑자기 더러운 년아, 가증스러운 년아, 당장 수호랑 집으로 와 이러고 전화를 끊으셨는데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 뭐? 엄마가 그랬다고? 그럴 리가. 아니, 왜 갑자기? 모르겠어, 여보. 나 지금 너무 무섭고 손이 달달 떨려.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말을 들어야 하는 거야?
우선 내가 전화해볼게. 기다려봐, 여보. 제 말을 듣고 너무 어이가 없던 남편이 시어머니께 전화를 했지만 받지도 않고 싹 끊어버리고는 문자가 왔습니다. 그냥 빨리 집으로 같이 와! 뭔가 일이 있구나 싶어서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한 채 그렇게 남편이랑 부랴부랴 시댁으로 향했어요. 영문도 모른 채 욕을 먹었기 때문에 저는 시댁으로 가는 길 내내 몸이 달달거리면서 떨려왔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도착을 했고 거실 소파에 앉아서 잔뜩 흥분한 채 저를 노려보는 시어머니를 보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너무 무서웠죠. 김수호, 너 당장 전현이랑 이혼해. 더럽고 천박한 년. 아, 엄마, 진짜 왜 이래, 연지한테. 왜 이러는데 지금 뭘 잘못하기라도 했어? 야, 네 주둥이로 말해봐. 너 내가 왜 이러는 것 같아? 어머님, 저 진짜 모르겠는데 저한테 지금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이씨고, 왜 이러시는 거예요? 짝하고 싸대기를 맞았고 정말 너무 놀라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엄마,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왜 때려, 왜 그래, 대체? 야, 이 멍청한 놈아, 이년이 글쎄, 네 아빠랑 바람이 났어, 이놈아. 뭐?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네? 어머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버지랑요? 대체 무슨 말씀을 하세요, 지금? 그때 사진을 제 얼굴에 확 던져버렸고 얼굴에 사진의 날카로운 면이 닿아서 곳곳이 쓰라리고 나중에 보니 상처도 나있고 피도 났더라고요. 그 던져진 사진 속에는 저희 부부와 아버지가 호텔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었던 날이에요. 그 사진 속 저와 아버지는 팔짱을 끼고 호텔 내부를 걷고 있는 모습과 행복하게 웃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어머니, 지금 이거 보고 제가 아버지랑 바람났다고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쪽팔려서 정말 쪽팔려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 이 나쁜 년아, 내 아들을 꼬신 걸로도 모자라서 내 남편까지 뺏어가? 넌 죽어도 싸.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이 더러운 년아. 남편과 제가 아니라고 해명을 하는데도 듣지도 않고 전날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람에게 밟혔고 정말 굉장하게 두들겨 맞았습니다. 온갖 손에 잡히는 물건들을 싹 저에게 던졌고 남편이 막는다고 막았지만 흥분해서 미쳐 날뛰는 시모를 감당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맞다가는 진짜 죽겠다 싶어서 도망을 가려고 하는데 너무 어지럽고 순간 숨이 턱턱 막혀서 호흡을 가쁘게 하고 있었는데 본인이 제일 아끼던 도자기부터 시작해서 정말 보이는 대로 집어던지며 악을 쓰던 시모가 정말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너무 공포스럽고 무서웠습니다. 그렇게 기절을 해버렸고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고 오열하는 남편과 아버지의 모습이 가장 먼저 눈에 보였고 저는 눈을 뜨자마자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보, 연지야, 연지야 나 보여? 정신 들어? 아이고 연지야, 세상에 이런 정신이 드니? 나 기억이 잘 안 나. 알고 보니 제가 임신 중이었다고 하네요. 초기였고 제가 아직 몰랐던 거라고 그 상태로 시어머니께 밟혔고 아이는 정말 온지도 몰라줬던 아이가 그렇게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팔 손바닥이 찢어져서 전부 꼬매고 유산을 했고 갈비뼈에 금이 간 상황으로 전치 8주가 나온 상황이었어요. 임신은 또 무슨 소리이고 정신을 차리고 마주한 제 자신의 모습이 만신창이라서 정말 너무 놀라웠습니다. 남편과 기분 좋은 주말에 청소를 하고 휴식을 하던 중 급하게 시어머니의 호출을 받고 갔다가 되도 않는 소리를 듣고 이렇게 폭행을 무자비하게 당했다는 사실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무엇보다 아이를 잃었다는 게 너무나도 큰 충격으로 다가와서 정말 아무 말도 못하고 하염없이 울기만 했습니다. 이런 제 모습을 지켜보던 남편이 입을 열었어요. 엄마, 진짜 미치신 거 아니에요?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살면 연지랑 아버지를, 정말 용서가 안 될 것 같은데 어쩌면 좋죠, 아버지? 네 엄마는 내가 가만히 안 둘 거니까 너는 연지나 보살펴. 연지만 신경 써 지금. 예, 연지야, 내가 정말 대신 사과하마. 법적으로 처벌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니까 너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다 해라. 저건 사람이 아니라 괴물이다. 세상에 사람이 사람을 이렇게. 아버지, 여보, 죄송하지만 저 혼자 있고 싶어요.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혼자 있고 싶었습니다. 제가 저렇게 말한 뒤 둘은 밖으로 나갔고 밖에 대기의자에서 불편하게 있다는 걸 알았지만 아무것도 신경 쓰이지 않았고 시모를 향한 증오심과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제 몸이 어느 정도 회복하기만을 기다렸다 가만두지 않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장기간 입원을 하면서 치료를 받아야 했기에 입원 생활을 했고 남편은 회사 일 때문에 매일 곁에 있어주지 못하니 아버지가 곁을 대신해 주셨습니다. 죄송하지만 아버지가 계셔도 없는 투명인간처럼 대답도 안 하고 멍하게만 살았어요. 그렇게 지내다 갑자기 누군가 병실 문을 확 열고 들어왔고 마귀 같은 시모의 얼굴이 보이자마자 몸이 경련이 일어난 듯 떨렸습니다.
이 미친 것들이 병원에서도 이러고 있네? 야, 내가 진짜 멍청해 보이냐? 그날 수호랑 셋이서 레스토랑 간 거라고 했지? 니들이 굴러먹은 게 아니고 그럼 이것도 해명해봐, 미친 더러운 것들아. 또 뭘까? 진실을 말해줘도 믿지 않았던 시모는 저랑 시부의 카톡 대화 내용을 프린트 해왔더라고요. 연지야, 밥은 먹었니? 네, 아버지. 진지 잡수셨어요? 뭐 잡수셨어요? 대충 라면으로 때웠어. 연지야, 오랜만에 먹으니 맛있더라. 저번 거 돈은 넣었어. 연지가 말한 것처럼 언제든지 나도 콜이다. 오, 아버지 확인했어요. 콜이다를 다 쓰시네요. 저도 콜이죠, 아버지. 이제 완전 신세대 다 되셨네. 이건 누가 봐도 대충 라면으로 때웠어. 연지야, 오랜만에 먹으니 맛있더라로 해석이 되는 게 당연한데 저걸 저라고 생각하던 정말 머리가 썩어버린 시모. 거기다 저 돈 넣었다는 게 아버지가 급하게 쓰실 일이 있다고 하셔서 제가 비상금으로 돈을 보내드렸어요. 그거 넣었다는 거고 저 콜이다는 저랑 남편이랑 아버지가 대화를 하던 중에 제가 남편에게 나는 노는 거라면 언제든 콜이야 라고 말을 한 적이 있고 그걸 아버지가 생각이 나신 건지 사용하신 내용인데 이걸 시모의 미친 머리로 썩어빠진 생각으로 해석을 해서는 저와 아버지께 또 난리를 피우시더라고요. 이외에 있는 말 같지도 않은 내용들을 본인식대로 해석해서 끼워 맞추는데 정말 봐주지 못하겠더라고요. 문제는 그게 아니라고 해명을 해도 이미 본인 생각에 갇혀서 들을 생각도 안 하고 입원해서 링거를 달고 있는 저를 또 무자비하게 폭행했습니다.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면서 온몸을 다해 아버지가 그 폭행을 막으려고 애쓰셨고 결국 넘어지시면서 크게 다치셨고 간호사들이 놀래서 다 달려오고 보안 직원까지 오면서 어느 정도 진정이 되었습니다. 병원 측에서 보호자인 남편에게 바로 연락을 했고 그 틈을 타 시모는 사라졌어요. 일어서면 온몸이 아파서 제대로 걷지도 못했는데 아버지 걱정에 급히 몸을 일으켜 병실로 가봤더니 넘어지시면서 머리 쪽과 허리에 충격이 가해져서 이 부분에 대한 치료가 며칠 필요할 것 같다는 소견이었어요. 아버지, 진짜 눈물밖에 나오질 않아요. 걱정 마라. 내가 저 옆에 가만 안 둘 거니까. 연지, 너 누워있어야 해. 이렇게 돌아다니면 안 돼. 얼른 너 병실로 가서 누워있어. 수호 곧 올 거야.
그나마 제가 1인실에 입원 중이어서 다행이지 다인실에서 저 난리를 쳤다면 정말 상상도 하기 싫었죠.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남편과 아이를 낳고 오순도순 우리가 원했던 방향으로 살 수 있을까? 솔직히 아무리 싫다 싫다 하더라도 본인 엄마인데 연을 끊을 수 없을 거고, 그렇지만 저는 저런 사람과 도저히 한 집에서 살 자신은 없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 그냥 솔직하게 남편에게 털어놨어요. 여보, 나 사실 당신이랑 더 살 자신이 없어. 내 남편 엄마라서 고소도 못하고 이 꼴로 당하고만 있는데 나 진짜 뭐가 정답인지를 모르겠어. 응, 연지야. 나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 그런데 우리 엄마가 저러는 이유가 우리 아버지가 외도를 하시다 걸린 적이 있어, 예전에. 그때 이혼을 한 해 만에 난리도 아니었는데 딱 정신 차리시고 그 뒤부터 가정에 충실하셨어, 아버지는. 그치만 엄마한테 그 상처가 쉽게 사라지지 않던 거지. 그래서 한없이 아버지를 괴롭히고 또 괴롭혔어. 아무 일도 없는데 바람피네 뭐네 하시면서. 사실 아버지가 감당할 몫이라고 하는 생각에 딱히 중재를 하지 않았는데 당신과 아버지에게 하는 걸 보고 따로 엄마 많이 찾아가서 달래보고 다 했고 결론을 내렸어. 우리 엄마 이거 정신이 아픈 거야. 마음도 아프고 감기 걸리면 내과 가서 약 받아서 먹듯 우리 엄마도 지금 치료가 필요한 것 같아. 그 말은 정신과 말하는 거야? 응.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큰 상처를 안겨줬고 폭력성도 그렇고 언제 어디서 또 무슨 일을 충동적으로 벌릴지는 모르는 거라서 정신과 가서 내가 대신 상담을 보호자 자격으로 받아봤는데 강제 입원을 해야 하는 수준이라고 하더라고. 내가 봐도 정상처럼 보이지는 않고 아버지 때문에 엄마가 저렇게 된 것 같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결국 끝까지 이혼을 하지 않겠다던 엄마 스스로가 스스로를 한평생 고통스럽게 한 거 아닌가 싶어. 저희 부부와 아버지가 한참을 상의한 끝에 시모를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을 시키기로 했고 발악에 발악을 하던 시모는 결국 입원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다시 나온 시모는 약물 치료도 하면서 그렇게 심신안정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괜찮아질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내보려고 노력했죠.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진 시모를 보면서 아, 진짜 치료를 받으니까 확실히 제정신으로 사람이 돌아오는구나 싶어서 신기하기도 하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고 무섭고 트라우마로 남았지만 그래도 남편과 살기 위해서는 저도 마음을 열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나름의 노력을 하면서 지냈어요. 그런데 남편과 아버지가 계실 때는 분명 멀쩡하던 시모가 연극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제정신이 아니어서 이러는 건지 저희 집안 곳곳에 CCTV가 있더라고요. 아직 시모에 대한 신뢰가 완벽하지 않았고 또 언제 무슨 사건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생각이 조금 컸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거실 쪽에 하나 설치를 해두려고 업자를 불렀는데 이미 집에 많이 있는데 굳이 왜 하시냐고 묻더라고요. 사모님, 근데 CCTV가 이렇게 많은데 굳이 또 하시게요? 무슨 일이 있으셨나? 네? 저희 집에 CCTV가 있다고요? 아닌데, 설치한 적이 없는데 어디에 있나요? 그렇게 업주한테 부탁해서 회수한 CCTV가 무려 7대입니다. 거실부터 주방, 침실, 심지어는 화장실까지 저를 감시하려고 했겠죠. 침실에 화장실까지 몰래 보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니까 진짜 온몸에 소름이 쫙 끼쳤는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우리 집에 CCTV를 7대나 몰래 설치해 두셨어. 어머니 지금 제정신이 아니신 것 같아. 좋아진 것도 아닌 것 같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지켜보고 있던 거야? 정말 소름 끼쳐, 당신 엄마라는 사람. 아, 그거 괜찮아. 화장실도 그런 각도는 안 나오게 설치한 거고 다 위치 조절해서 달아둔 거야. 뭐? 당신도 아는 얘기야? 음, 아니, 솔직히 엄마가 병원 가기 전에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지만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진 거 당신도 보이잖아. 근데 당신이 좀 찝찝한 게 있다고 호소를 하시더라고. 솔직히 엄마가 저렇게까지 하는 데는 정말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나도 허락해서 달아둔 거야. 뭐? 당신 그 말은 지금 내가 누군가든 바람을 피우고 있을 것 같아서 CCTV로 나 지켜봤다는 소리야? 그거야 나도 모르지. 근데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 싶어서 나도 당신 믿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야. 절대 제가 그랬을 리 없다고 믿었던 남편은 시어머니의 이간질에 놀아나 뭔지 모를 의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퇴원 후 본인 예전의 엄마 모습으로 돌아왔다며 맑은 정신이고 제정신이라고 분명 뭔가 있을 거라는 남편의 말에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 몰래 남편을 조종하면서 저희 사이 이간질을 시키는 미친 시모를 떠올리면 정말 숨이 턱턱 막히면서 공포스럽고 진절머리가 났습니다. 남편 하나 믿고 남편 뒤에 숨어서 그렇게 어떻게든 이 관계를 유지해보려고 했지만 진짜 이건 아니지 싶어서 이혼을 결심했고 두 얼굴 연기를 하는 시모를 찾아갔어요. 정신이 아프다고 해서 이도 저도 못하고 꾹 참았던 제 분노를 모두 표출했습니다. 제가 무자비한 폭행을 2번이나 당했듯 그 사람에게도 복수를 해줬어요. 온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뒀고 시모 보호석 반지 등등 귀한 고가의 귀금속들을 그냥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버렸어요.
야, 너 뭐 하는 거야? 어머 어머 세상에. 그게 얼마짜린데 어머. 왜 그럼 내가 진짜 당하고만 살 줄 알았어요? 내가 미쳤어? 절대 그렇게 물러서지는 못하지. 사람 잘못 봤어, 당신. 네 아들도 네 남편도 다 당신이 가져. 평생 끌어안고 그렇게 살아. 근데 난 당신한테 뭘 하지도 못하고 당하기만 한 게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 왔어. 또 제 뺨을 때리려고 하길래 맞고 제가 때렸어요. 아프지? 맞으니까 아프지? 무슨 일이 있어도 사람이 손이 올라가면 안 돼. 당신은 진짜 사람으로 살 자격이 없으니까 평생 그렇게 정신병원에 쳐들어가 살아. 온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시모 따귀도 때리고 후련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이혼이란 것을 하게 되었어요. 시모에게 쳐들어가서 폭행했다는 프레임이 씌워져서 남편이 저를 정말 나쁜 삐리리라고 욕에 욕을 했지만 억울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버러지 밑에서 큰 아들도 버러지겠지. 신경 쓰지 말자라고 스스로를 다독였거든요. 그치만 아버지는 다르시죠. 정말 좋으셨던 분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아버지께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아버지, 제가 죄송해요, 아버지께는. 수호 씨는 안 볼 건데 그래도 종종 아버지랑 저랑 밥도 먹고 안부도 먹고 그래요, 아버지. 끝마무리가 결국 이렇게 돼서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다, 연지야. 애쓴 거 다 알아. 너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고 그런데도 곁에 남아준다고 해서 오히려 놀랬었다. 할 만큼 했으니 훌훌 털고 새 출발해라, 연지야. 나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나 볼 생각 말고 그냥 너 잘 살아라. 아버지, 저 진짜 아빠가 이런 거구나를 깨닫게 해주신 게 아버지신 거 알죠? 너무 감사했어요. 평생 느껴보지 못했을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뭔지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했고 늘 제 편이 되어주셔서 감사했어요. 그래서 저 아버지는 평생 봐야 해요. 안 그럼 제가 못 살아요, 아버지. 그래, 그러자. 연지야, 나도 그렇다. 말없고 융통성 없는 우리 수호 사람답게 만들어준 게 너인 것도 잘 알고 수호 엄마 행동도 다 이해해준 것도 절대 보통 일이 아닌 거 아는데 진짜 미안하다. 너한테 연지야. 아버지랑은 저렇게 대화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한참을 끌어안고 오열을 했어요. 제 인생의 절반을 함께했고 늘 함께인 게 너무나도 당연했던 사람과의 이별이 아무런 타격이 없었다면 솔직히 거짓말이고 이 또한 정말 힘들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제가 본인에게도 그런 존재인데 어떻게 이간질에 놀아나서 저한테 그런 상처를 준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다 모두 싹 정리를 하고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지방으로 내려왔어요.
제가 하는 일이 프리랜서로도 할 수 있는 일이라서 그렇게 일을 하면서 조용한 곳에서 머리도 비우고 심신도 안정을 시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트라우마가 심했고 정신적으로 충격을 많이 받았던지라 심리치료를 꾸준히 받으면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시모의 망상과 과격한 행동이 타인에게까지 향해서 결국 다시 장기 입원 치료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재미없었을 제 신세한탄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